애플의 차세대 실리콘 엠포의 벤치마크 결과가 공개됐습니다. 이에 따르면 전작인 엠쓰리 대비 크게 향상된 성능을 보여줍니다. 아이티 전문 매체 맥루머스는 칠 일 현지 시각 긱벤치 웹사이트에 등장한 엠포 칩 벤치마크 결과를 인용해 이와 같이 보도했습니다. 긱벤치에 공개된 벤치마크 정보에 따르면 맥 십육 콤마 일 모델명을 가진 엠포 맥은 십 코어 씨피유를 탑재했으며 싱글 코어 점수 삼천팔백육십사 점, 멀티코어 점수 만 오천이백팔십팔 점을 기록했습니다. 맥루머스는 이 점수가 팔 코어 씨피유 및 십 코어 지피유를 탑재한 엠쓰리 칩과 비교했을 때 싱글 코어는 이십육 점 칠 퍼센트, 멀티코어는 삼십 점 육 퍼센트 향상된 수치라고 설명했습니다. 참고로 엠쓰리 칩을 탑재한 아이맥의 긱벤치 점수는 싱글 코어 삼천사십팔 점, 멀티코어 만 천칠백팔 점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또 지피유 연산 성능 점수인 긱벤치 메탈 점수는 오만 칠천육백삼 점을 기록했습니다. 전작인 엠쓰리의 경우 사만 칠천삼백이십육 점이었습니다. 이는 엠포의 지피유 연산 성능이 전세대 대비 약 이십일 퍼센트 정도 향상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. 맥루머스는 이 벤치마크 결과가 엠포 칩의 정확한 성능을 보여주는 지표는 아니지만 엠포 칩이 전작 대비 향상된 성능을 제공할 것이라는 점을 분명히 보여준다고 강조했습니다. 맥루머스에 따르면 애플은 시월 말 혹은 십일월 일일 소규모 행사를 통해 엠포 칩을 탑재한 맥 미니와 맥북 프로 등을 공개할 예정입니다. 새로 출시되는 엠포 맥북 프로는 십사 인치 모델이며 엠포 프로와 엠포 맥스 칩을 탑재한 고급형 모델도 함께 공개될 예정입니다. 또 해당 제품들을 십일월 일일부터 애플은 정식 판매할 것이라고 합니다. 이 외에도 애플은 아이패드 미니 칠 세대도 해당 행사를 통해 함께 공개할 가능성이 있다고 합니다. 아이패드 미니 칠 세대는 새로운 칩과 카메라가 탑재되고 화면 주사율 문제가 개선될 것으로 예상됩니다. 여기까지 애플 실리콘 엠포 칩의 성능에 대해 전해드렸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아이티주의 에디터 이주였습니다.